에너지 드링크, 에너지 드링크 알지? 핫식스 같은 거. 에너지 드링크는 동사 are frequently marketed 시장으로 판매되다. marketed 판매되다. frequently 흔히 빈번하게 판매돼. targeting 누구를 targeting 하면서 판매돼? 그 young adult 어린 청소년들이지. young adult. 그치? 청소년 애들이 막 시험 기간에 핫식스 이런 거 먹잖아. with가 앞에 꾸며줘. With declaration이면 공표하며. 뭐를 공표했냐면 of increasing mental 정신, 그러니까 정신적인 그리고 physical 에너지 레벨을 increase 높여주지. 핫식스 에너지 드링크 먹으면. 이렇게 공표하면서 야, 너네 시험 기간 때 이거 에너지 드링크 먹으면 너네 mental이랑 physical 신체 능력 좋아질걸? 이렇게. As well as 뿐만 아니라 as well as 병렬이잖아. 그래서 increasing이랑 as well as 기점으로 뒤에 providing이랑 병렬됐지. 그 다음에 providing 제공하면서 short term 단기적인 그런 boost, 단기적인 boost, 기분 좋음 to mood, 무드에 무드 분위기에 있어서의 기분 좋음 그리고 퍼포먼스 수행에 힘을 넣어준대. B가 1번이야. However 연결사 네모하고 그러나 some energy drink 일부 에너지 드링크는 동사 contain 포함해 almost 거의 3 times 3배, 배수지 times가 카페인 3배나 포함을 한대. of an average 평균 carbonated가 뒤에 소다 꾸며줘. Carbonated 소다는 탄산음료야. 탄산음료의 3배야. 그 다음에 although부터 문장 끝까지 밑줄 쳐. 이거 주제문. Although 접속사. 비록 뭐뭐이지만 비록 acute mood effect, acute 단시간에 mood 기분상의 effect 효과는 associated가 앞에 꾸며주는 과거분사야. 관련된. With 뭐랑 관련된? With consuming 에너지 드링크를 소비하는 것과 관련된. 이거는 동사 are often 종종 positive 긍정적이지만 한번 끊어주고 regular 잦은 consumption of energy drink 에너지 음료의 소비는 너무 자주 먹으면 is associated with 관련된다. undesirable니까 바람직하지 않은 Mental health 정신건강 문제 효과. Such as가 앞에 꾸며줘. Anxiety 불안, depression 우울, 그리고 possibly 아마도 mood disorder 감정 장애. 어쩌면 possibly. C가 두 번째야. In one study 한 연구에서 based on이 앞에 꾸며주는 과거분사 기반한 136명의 undergraduate면 졸업 안 한 애들, 즉 대학생. 136명의 대학생을 기반한 한 연구에서 한번 끊어주고 the author 그 저자들은 observe 동사 관찰했대. that 이하를. 뭐를 관찰했냐면 that male student 남학생들이 in general 일반적으로 consume 소비의 동사 more energy drink 더 많은 에너지 드링크를 than 세모하고 female 여자 여학생들보다. Moreover 게다가 연결사 네모하고 학생들은 consumed 동사 소비한다 에너지 드링크를 when부터 문장 끝까지 가로치고 when 뭐 할 때? 그들이 felt stressed out 스트레스 받을 때. However 연결사 네모 하고 그러나 consuming 에너지 드링크를 섭취하는 것은 on regular basis면은 자주 동사 was associated with 더 낮은 academic 학업 퍼포먼스 성취율로 연관된대. 그러니까 에너지 드링크 많이 먹으면 성적 떨어진대. In another 뒤에 단수명사 오지. 스터디 단수 잘 왔지? 또 다른 연구에서 based on 기반한 502명의 young male 그 젊은 남성과 567명의 젊은 여자애들을 기반으로 한 또 다른 연구에서 the author 저자는 observed 관찰했어 that 이하를. 뭐를? 에너지 드링크 소비가 S, 100ml day 하루에 was V, significantly 상당히 associated with 관련이 있었다 anxiety 불안과. Though 뭐뭐는 though not 아니더라도 depression 우울은 아니다 하더라도 상당한 관련이 있었대 불안과 이 남자한테. But not in female 여자한테는 안 그랬대. 그러니까 또 남녀에 따라서 또 다른.